문성아! 문성아, 밥 줘!
어, 예, 오셨어요. 아, 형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고기 주세요.
네. 네, 고기 있습니다.
예. 야, 네가 오픈한 지 얼마 됐지?
제가 오픈한 지가 지금 이제 일 년.
오픈한다고 하고 나서 거의 일 년 만에 왔네. 아, 제수 죄송해요. 어, 문성이가 그러더라고. 아, 형님 어떻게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올 수가 있어. 형님이 안 와가지고 문 닫아야 되겠어 이러더라고.
그런 말 한 적이 있죠, 제가.
<laughs> 우리 영동이 저기 시장통 가면은 와인 삼겹살 거리 있잖아.
네네. 네네네.
근데 너는 왜 와인 삼겹살 안 해?
어, 이제 와인 삼겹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시장 그 골목 라인에 이제 다 형성화가 돼 있잖아요, 이제.
어, 어,
근데 저희는 이제 조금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다음에 이제 특별한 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제가 특별한 걸 좋아해가지고, 예, 그래서 원래 다른 데 가면은 이렇게 삼겹살 위에 이제 뭐 이런 거 뿌려주는 데가 없거든요.
응, 응, 응.
이게 뭐가 뿌려져 있는 거예요?
어, 이거는 이제 소금하고 그리고 후추하고.
소금하고
네, 네.
어, 후- 후추하고 소금에 황금 비율 같은 거 있나?
어, 그 황금 비율은
비밀이야?
그, 그 기업에서 이렇게 알려주는 대로, 알려주는 대로.
어. 아, 너희 집 레시피가 아니라 기업에서 어딘가 알려주는 거야?
네, 아, 저희 레시피는 없고, 그냥 기업의 힘을 네, 빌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서 가져서 하는 거예요.
어, 나 들려가지고.
이거 노란색 기름은 뭐예요?
노란색이?
네. 그러니까 올리브유 같이 이렇게,
응.
어, 소금이요, 소금.
아, 이게 기름이 아니라, 아, 소금에서 올라온 거구나.
네네네네.
아,
이렇게, 이렇게 노랗게 된 게 소금이고, 그리고 약간 새카맣게 된 게 후추고.
네. 아, 양념소금 이런 건가 보구나.
어,
네.
근데 고기가 맛있더라고.
아,
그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하는
그때 각종 행사할 때 사람들이 맛있어가지고 엄청 먹었어. 나도 거의 한 혼자 사 인분 먹은 것 같은데.
거예요. 아, 원래 더 드셔야 되는데.
점심 때.
네. 저는 더 드셔야 되는데.
야, 일 인분에 여기 얼마지?
저희 일 인분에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
그러니까 영동은 진짜 싸.
와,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인데 어딨어요, 돼?
와, 이백 그램에 만 원이면 진짜 싼 거야. 올려.
아, 안 됩니다.
어,
전 특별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가격이랑 그램수도 특별한 거를 원해요.
어. 아, 그러면 이백 그램에 팔천 원으로 올려.
만 원까지는 할 자신이 있는데, 아, 팔천 원은 저도 먹고 살아야기 때문에.
문상아, 웃어, 웃어.
네?
근데 반찬이랑 이런 거 보면은 엄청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나 왜 안 데리고 온 거야, 여기를?
어?
나 왜 안 데리고 왔어?
오늘, 오늘 같이 먹으려고 아끼고 있어.
너무 아꼈다.
<laughs> 나 근데 솔직히 도시에 가잖아? 백오십 그램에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인데
거긴 도시잖아요, 형님.
여기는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이면 그냥
여기는 시골이잖아.
야,
시골이 보통 더 비싸던데, 오면은.
뭐 그런, 그런 편견을 없애보려고.
어, 진짜 도시 사람들이 보면은 진짜 깜놀할 거야.
어, 그래서 다른 데서 와가지고 이렇게 드셔보시면 일단 그람수에 반 놀라고 금액에 반 놀라고 도시에서 저희가 오라고 한 게 아니고 알아서 어떻게 알아가지고 누구한테 들어서 관광 겸 해가지고 와서 식사하고 간 게 제, 제 입장으로서 기분이 좋죠.
음,
음.
삼겹살 맛있는데.
이, 삼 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네 얼굴과 맞지 않게 맛있는데.
그거 한잔 하세요.
보통 삼겹살 집에 된장국 나와요.
네네.
근데 너희 집은 황태 콩나물국이 나와서 난 좋은 것 같아.
황태를 좀 사주시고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장날에 시장 안에 가보면은 이렇게 싸게 많이 파는 데 있더라고요.
음,
그걸 꼭 한번 사주십시오, 진짜. 황태 콩나물국은 한 번씩 내놓을 테니까 황태 좀 사주십시오.
음, 어, 어, 삼겹살이야. 진짜 부드럽다. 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
삼겹살이랑 삼겹살 한번 먹고 밥을 말아서 같이 위에다가 얹어서 딱 먹으면 맛있으니까 황태를 꼭 사주십시오.
어, 음, 어, 어, 어. 야, 정씨 삼겹살이 왜 이렇게 부드러워? 어, 어,
황태는 냉동실에 얼려놔도 되니까 키로수 상관없이 많이 사주십시오.
어, 어, 어. 삼겹살이 <laughs> 맛있다.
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알았어, 내가 황태 사올 테니까 그럼 공짜로 해줘.
제가 꺼내려고 했는데 형님이 잘 구시네요.
아, 고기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구워? 고기 다 타고 이게 뭐야, 지금?
아니, 이게, 어, 우리 문상이가 너무 말을 많이 시켜가지고, 이게 삼겹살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살짝, 살짝 딱딱해야 더 맛있는 거야. 너는
부드러울 때 먹는 고기가 최고 맛있는 거고, 딱딱해가지고 드시는 고기는 나중에 턱 나가요.
그 바삭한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너 촌스러운 거야.
아, 고깃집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촌스럽다고 하면, 아, 제가 한번 꺼드릴게요, 그럼.
음.
음. 이렇게 딱딱해질 때까지,
형님, 근데 아까, 아까 이렇게 했는데 고기를 아까 이렇게 꺼, 껐는데 이렇게 타셨다고 하- 하셔가지고, 아, 아, 뭐 말을 많이 시켜서 이렇게 뒤집었는데
어, 음,
응.
이 반대편도 조금 익혀야 되는데 형님이 이거를 바로 이렇게 뺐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럼 그건 고기를 꾼 게 아니고
어, 새우 거야.
그냥 버린 거죠. 민망하니까 이거 드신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야. 고기는,
고기를 그러면은 이걸 해서 파채를 잘 버무린 다음에 마늘을 하나씩 이렇게 마늘이 몸에 좋습니다, 이게.
음,
마늘, 마늘, 이제 생마늘로, 마늘로도 먹어보고, 구워서도 먹어보고, 말 나온 김에 이렇게 생마늘을 이렇게 하나씩 올려가지고, 한번 딱 드셔보면은, 네, 맛있습니다.
음, 음, 맛있어?
아, 저 튀었네, 얘기하다가. 형님, 형님이 말, 말을 걸어가지고 저는,
야, 야, 너 잘 굽는다며.
아, 저는 잘 굽는데, 바삭하라고 하고, 뭐, 육십 퍼센트 이상은 익어야 된다고 해서 저는 그에 맞춰서 굽는 겁니다.
어, 야, 진짜 전문가는 말은 해도 물은 여기 가야 돼.
그래서 제가 이, 삼 년 더 한다고 했잖아요.
아, 형은 음.
<laughs> 아직 저는 배울 게 많기 때문에 저는 이, 삼 년 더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야, 그러면은 이, 삼 년 뒤에 와야 돼?
네.
<laughs>
이, 이 정도가 칠십 퍼센트 아니에요?
칠십 퍼센트는 핏기만 가시면
아니, 내가 딱 좋아하는 지금,
그, 그, 제가 이, 이- 이건 너무 좋아요.
내가 딱 좋아하는.
제가 한다고 이거는 안 아프다며.
아니, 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야지. 근데 이건, 이건 지금 너무 뻣뻣해, 형님 거는.
네가 말 시켜서 그렇잖아.
꼭 그러더라고요. 이제 학교에서 공부 못하는 애들이 똥 핑계 대고 막 그런다고.
음. 근데 삼겹살 맛있다. 음.
어떻게요?
내가 구독과 하면 너도 아니 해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좋아요. 아, 이거 좀 너무 구닥다리 아니에요? 아, 너무 구닥다리다.
자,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죄송해요. 다시 한번 하세요.
어. 자, 여러분, 자, 자, 여러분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